자, 125페이지. 항상성 유지합니다. 항상성 말 그대로 항상 일정하게 유지를 해주는 성질. 항상성이고 그 예가 뭐냐면 우리 배울 건데 체온, 또 혈당량, 또 뭐냐, 또 체내 수분량. 같은 말 뭐냐면 우리의 삼투압이라고 하는 거. 그 세 가지 메인입니다. 얘는 우리가 그 호르몬과 그리고 우리 신경계 두 가지에서 조절하는데, 저 신경계 경우는 저것이 뭐냐면 교감 부교감이라는 거, 그렇죠? 뭐야? 어떤 신경이야? 자율신경. 그렇죠? 우리 항상성 우리 마음대로 항상성 아닙니다. 그렇죠? 우리가 체성 말고 자율이다. 됐습니까? 그래서 항상성 유지 최고 중추, 가장 중심이 되는 곳이 어디냐면 간내 시상하부. 간내 또는 간내 시상하부라고 말하는데, 그것이 항상 항상성을 유지하는, 항상성을 이제 하도록 해주는 그 중심이 되는 그 곳이야. 어우. 그 간내 시상하부에서 여기서 보면은 어떤 우리 몸에 어떤 변화가 있으면 거의 간내 시상하부가 제일 처음 처음에 그 감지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 몸에 어떤 변화를 제일 처음 감지를 해서 항상 우리 몸 일정하도록 만들어주는 거야. 그렇습니까? 그래서 저 잘 봐야 돼요. 물론 우리가 배운 내용에서는 그 이자에서 나오는 호르몬, 인슐린 그리고 그 인슐린 아니 글루카곤, 그 인슐린 글루카곤 이 두 가지는 간내 시상하부 말고 바로 뭐냐 이자가 바로 감지해서 바로 나오는데, 그거 말고 다른 것들 그건 전부 다 이제 간내 시상하부가 제일 처음에 감지해서 다 나오는 거예요. 이게 바로 그 중추가 간내 시상하부다. 중요. 아무튼 혈당량에서 이제 이자에서 나오는 호르몬만 이자가 감지하는 거. 그렇습니까? 좀 잘 봐요. 그럴 때 하는 원리. 항상성 유지 원리인데 그것이 영어로 말하면 피드백. 피드백이고, 그것을 그나마 한글로 하면 그나마 그 되먹임 효과라고 그래. 네, 피드백 경우 총 두 가지. 음성 피드백 또 양성 피드백. 그렇습니까? 그래서 음성 피드백은 그 원인이 되는 것을 이제 거꾸로 하는 거. 그것이 음성 피드백이고, 양성 피드백은 원인이 되는 것을 더 되도록 하는 것이 양성 피드백. 근데 우리가 양성 피드백 우리가 있는 옥시토신 그것만 이제 양성 피드백 배우고, 나머지 전부 다 이제 음성 피드백이야. 그래서 우리 예를 들면 이제 인슐린 나오게 되면 혈당을 높인 것을 낮추는 거예요. 거꾸로. 혈당을 높인 것을 더 높게 하는 것이 아니고 혈당을 높은 것을 낮추는 거 거꾸로. 그것이 곧 음성 피드백. 그렇죠? 아무튼 우리가 지금 하는 것 그 피드백이라면 거의 대개 보면 그 음성 피드백이야. 하지만 양성 피드백도 있다는 것도 봐야 돼.
그래서 우리가 피드백이라는 그 용어를 한글로 바꿀 때 약간 애매해. 애매해서 그나마 된 것이 뭐냐면 되먹임 효과. 되먹임. 피드백 뭔지 알죠? 피드백? 예를 들면 뭐 수학 문제 풀다가 뭐 틀렸어. 어떻게? 다시 뭐 첨삭하는 거. 그게 뭐 피드백 하는 거. 그래서 그 결과가 다시 원인이 되어서 다시 또 하는 거. 그래서 수학 문제 풀었는데 틀렸어. 틀린 것이 곧 그것이 결과물인데 그것이 다시 원인이 돼서 다시 또 이제 첨삭하는 거. 그것이 피드백이다. 그래서 점수가 떨어졌으니까 피드백 하는 거죠. 우리가 그 첨삭은 음성 피드백. 그죠? 점수가 떨어지니까 올라가라고. 점수가 떨어졌는데 더 떨어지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그죠? 또는 점수가 올라가는데 더 올라가라고 하는 건 약간 패스 넘어. 됐고. 그래서 우리 또 있다. 자, 음성 피드백 원리인데 좀 두 가지. 에어컨. 또 뭐냐면 선풍기. 두 가지가 대표적인 그 예인데, 먼저 선풍기 경우는 그냥 바람 세게만 우리가 잘 조절하면 돼. 또 우리가 더우나 추우나 선풍기 그 단수만 딱 맞추면 항상 그 바람 늘 나와. 근데 간혹 가다가 선풍기 보면 그 센서가 있어가지고 어떤 온도 센서 있어가지고 온도 따라서 변화가 있는 거 있는데 그건 무시하고, 전에 쓰던 우리 집 삼성 그 선풍기 산지 20년 넘고 거의 30, 20년 됐는데 지금 없어. 버렸는데 그 센서가 있는데 보면 이제 온도 센서 있어가지고 우리 여름에 딱 틀면 무조건 3단이야. 여름에 우리가 뭐 틀자마자 바로 3단 나오고 하는 거. 아무튼 그런 거 말고 그냥 일반적인 선풍기 전부 다는 그냥 뭐 피드백 없다. 그냥 뭐 그냥 쭉 가는 거, 그죠? 쭉 가는 거 뭐 피드백 아닙니다. 근데 에어컨. 자, 에어컨 경우는 우리가 희망 온도 있죠? 희망 온도. 희망 온도가 맞추면 그 온도가 다 유지돼. 그래서 희망 온도보다 낮으면 높여. 그죠? 높여. 높이다가 희망 온도보다 더 높으면 어떻게? 다시 또 그 작동하지 않는 거. 맞나? 봐봐. 미안, 거꾸로 본 거 아니야. 거꾸로. 희망 온도가 더 현재 온도랑 우리 희망 온도 보면 희망 온도 더 낮아. 그죠? 낮으면 그때 찬바람 나와서 계속 더 낮춰. 낮추다가 희망 온도보다 더 낮으면 더 이상 찬바람 안 나온다. 그죠? 그것이 전부 다 피드백이야. 응? 이해가 나는 거? 우리가 선풍기랑 그리고 에어컨 비교할 때 선풍기는 어떤 피드백 그거 아니고 그 에어컨 그것이 곧 피드백에 대한 거다 라고 보면 돼요. 질문. 그래서 음성 피드백에 대한 거 나오는데 일단 이쪽은 우리가 생명 파트이다 보니까 외워야 돼. 어떤 과정은 다 외워야 되는데 이름이 별로 재밌어. 이름이 재미없다. 먼저 그 얘가 뭐냐면 이제 티록신 나오는 거. 우리 그 피 속에 있는 그 티록신은 항상 일정 유지를 해줘야 돼. 근데 그것이 평상시보다 좀 더 낮을 때. 먼저 과정. 저 티록신이 그 피 속에 있는 티록신이 좀 적게 있을 때 그때는 제일 처음에 누가 먼저 감지하게? 간내 시상하부. 그 다음에 그 감지해서 이제 티록신이 더 많이 더 나오도록 하는 건데, 자, 봐봐. 자, 간내 시상하부 밑에 누구게? 뇌하수체. 제일 처음에 간내 시상하부. 이것이 제일 처음에 그 감지하는 거야. 그러면 그 밑에는 뇌하수체.
뇌하수체한테 티록신 적어 명령 내려. 그럼 뇌하수체가 알았어 하면서 자, 문제 티록신 분비하는 곳이 어디게? 그죠? 갑상샘.
상세.
그래서 이것이 이거 갑상샘, 갑상샘한테 이게 티록신 많이 나오라고 명령 내리게 돼요. 그죠? 이런 과정인데 사실 티록신이 적을 때 제일 처음 누가 먼저 감지한다고? 그죠? 간접 시상하고 제일 처음 감지하고 그다음에 밑에 있는 뇌하수체한테 명령 내려. 너무 낮아. 낮다고 명령 내려. 그러면 알았어 하면서 뇌하수체가 그 티록신이 나오는 뇌하수, 티록신 나오는 갑상샘한테 명령 내려서 티록신이 더 나오도록 한 거예요. 라고 할 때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서 이 명령을 다 내보내는지 봐야 되는데 전부 다 이것이 뭐냐면 전부 다 호르몬. 호르몬. 먼저 이 호르몬 얘 이름은 뇌하수체가 갑상샘을 자극을 해서 티록신 잘 나오도록 한 거예요. 너 이름 얘 이름은 갑상샘 자극 호르몬. 갑자고 갑상샘 샘 자극 호르몬. 이거 이해가나? 이것이 뭐냐면 이것이 말 줄이면 STH. 응? STH. 맞나? 어? 이거 TSH. TSH. TSH가 뭐라고? 갑상샘 자극 호르몬. 자, 어디서 나오게? 뇌하수체. 어디로 가?
갑상.
갑상샘 그죠? 이것이 TSH 나오고, 그리고 반대 시상하부가 뇌하수체한테 명령 내리고, 얘도 호르몬인데 얘 이름 뭐냐면 어차피 이거 이 호르몬이 잘 나오도록 하는 그런 호르몬이야. 얘 이름은 이름 길어. 갑상샘 자극 호르몬 방출 호르몬. 얘 이름은 갑상샘 자극 호르몬, 호르몬을 방출시키는 방출 호르몬이야.
TSH는 그냥 이름이에요. 외워야 돼요.
예, 잘 나와.
그냥 뜻이 없어요.
이거 그러니까 갑상샘 자극하는 거야. 자극하다. 자극하다 영어로 뭐게?
Thyroid.
어제 뭐, 또 어제 뭐. 맞나? 맞지? 그러니까 그것이 이제 그래서 S야 이게. 호르몬에서 H가. 그래서 이것이 이거 그러니까 우리가 왜 그러면 이름 길어. 길다 보니까 왠지 어려워 보여. 그래서 말 줄여서 그걸 우리가 TSH 이렇게 말한다고. 다음 이거. 자, 갑상샘 자극 호르몬 방출 호르몬 되냐? 이거다. 그렇죠? 이것을 말 줄이면 얘는 뭐냐면 방출하다. 영어로 뭐게? 릴리즈. 그래서 얘는 TRH.
TRH. 또 TRH는 릴리즈 무엇을 방출하는 것. 그리고 TSH는 무엇을 자극하는 것. 그래서 그 간내 시상하부에서 뇌하수체로 TRH 나와서 그래서 뇌하수체가 이제 갑상샘으로 TSH를 보내서 갑상샘에서 티록신 나온다. 그런 거야. 됐나? 오케이? 자, 이름 외워요? 외워야 돼? 중요한 거. 자, 두 번째는 티록신이 많아. 피 속에는 티록신 많다. 많은 경우는 제일 처음에 누가 먼저 감지를 하는 거냐면 다 똑같다. 감지 시상하부. 감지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 너무 많대. 많다 보니까 이런 호르몬들이 덜 나오면 돼. 그래서 적을 때는 이 호르몬들이 많이 나온다. 많이 나오는데 이때 티록신이 많을 때는 이 호르몬이 조금밖에 안 나와. 그래서 바로 억제 반대가 뭐야?
촉진.
그런 거 없어. 그래서 억제 호르몬들 촉진 호르몬 없다. 그냥 이 호르몬이 많이 나오면 밑에 자극을 많이 해서 더 많이 더 자극 더 받는 모습이고, 그리고 이 호르몬이 조금밖에 안 나오면 밑에가 자극 조금밖에 안 받아. 조금밖에 안 받으니까 또 다 똑같이 조금밖에 자극 안 해서 조금밖에 또 안 나와. 그래서 뭐 억제 촉진에서 서로 대립적인 어떤 호르몬 다 있고 하는 것도 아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전부 다 그 간내 시상하부 제일 처음 감지해가지고 전부 다 반응하는 거다. 자, 얘도 다 똑같이 뭐야? 음성 피드백이라는 거야. 자, 이건 드디어 이름인데 이름 좀 기억해. TRH 또 TSH 이름 뭔지 모르면 안 돼. 중요하다. 여기서 이름만 좀 잘 보면 돼요. 그래서 음성 피드백에서 티록신 분비 조절됐고, 그다음에 자, 우리 마지막 125페이지 마지막 제일 아래 거 보면은 자, 길항작용인데, 길항작용은 이것은 우리가 하나의 어떤 한 가지에 대해서 서로 반대로 작동하는 거. 그것이 우리가 길항작용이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쉽게 말하면 반대 작용 이렇게 떠올려요. 반대 작용이 이것이 길항작용이다. 그죠? 우리 그 호르몬 경우는 뭐 이게 인슐린, 글루카곤. 인슐린 다음에 글루카곤 서로 간의 그 반대야. 그런 것이 전부 다 길항작용. 길항작용이 얘가 돼요. 그래서 끝났어요. 자, 이쪽은 외워야 돼. 외워야 돼. 일단 항상성 유지는 우리가 그 내 분비에서 우리가 호르몬 또 신경계 합이 뭐냐면 그 이제 교감 부교감 그걸 통해서 이제 우리가 항상성 유지를 한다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다음에는 자, 126페이지 항상성 원리 조절하는 것을, 그러니까 우리 항상성 실제로 조절하는 것을 우리가 해봐야 돼. 다 외워야 돼요. 못 외우면 틀려요. 됐습니까? 질문. 자, 이쪽 생명 파트인데 딱히 없어요. 외우면 돼. 너 과제인지만 잘 외우면 돼. 잘 외우면 문제 맞추고 잘 못 외우면 문제 틀리고 하는 거야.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아, 힘들어.